자, 이번 유형은요, 굉장히 중요하니까 별표를 치고요. 이 문제 자체도 물론 중요하지만 이 문제를 좀 빠르게 풀기 위한 여러 가지 팁들이 있습니다. 두 가지 팁을 알려줄 건데 하나는 전에 한번 알려준 적이 있어. 자, 팁을 다시 정리해 줄 테니까 그걸 정리 잘 하시고요. 그걸 활용하는 연습을 좀 하셔야 됩니다. 알았니? 그래서 유제랑 homework 풀 때 해설처럼 풀려고 하지 말고요. 선생님이 알려준 방법대로 풀려고 노력을 하세요. 알겠니? 자, 갑니다. 일단은 기본 개념부터 적용해 볼게. 자, 어떤 3차 함수가 주어져 있고 0,5에서의 접선과 같이 둘러싸인 것의 넓이를 구하라 그랬거든. 됐니? 자, 우린 접선을 구해야겠네, 먼저. 오케이, 갑니다. 자, 0,5에서의 접선이니까 얘가 접점이야. 이게 접점이야. 그럼 우린 뭐 해야 돼? 기울기를 구해야 되거든. 기울기 어떻게 구합니까? 저 주어진 함수 미분해야겠죠? 오케이. 미분 한번 딱 때리면 3x제곱 마이너스 6x 더하기 1이 되니까 여기다 0 집어넣으면 1이 될 거야. 기울기 1이죠. 그치? 그래서 접선식을 만들려고 하면 접선은요, y는 기울기 1이니까 x 쓰고 0,5를 지나면 이렇게 되겠다. 자, 접선식 만들었고요. 이 친구랑 요 친구 주어진 요 3차 함수하고 둘러싸인 곳의 넓이를 구하라는 문제야. 알겠지? 그럼 너희들이 저 3차 함수 그래프도 그려야 되고, 3차 함수 그래프를 그려야 되고, 그리고 얘도 뭘 해가지고 쇼를 해야 된다는 얘기지. 그래서 결과적으로 나중에 3차 함수 그래프 그리고 여기 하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알아요? 요거 3차 함수 그래프 그리면 요런 식으로 그려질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려지고요. 0,5가 저쯤 어디 있거든? 이쯤 어디가 있고요. 여기 있고요. 접선을 그리면 이렇게 생겨질 거야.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생겨요. 그래서 여기가 바로 0이 됩니다. 0이 되고요. 여기가 뭔지 모르겠지만 어디 넓이 구하는 문제냐면 바로 이 넓이 구하라는 문제야. 그럼 너희들이 뭘 알아내야 돼? 뭘 알아내야 돼? 그렇지. 야, 바로 이 교점을 찾아내요. 이 교점을 찾아내야 돼요. 아니, 교점을 알아야 0부터 여기까지 위에 있는 접선에서 밑에 있는 3차 함수를 뺀 거를 적분하면 되는 거잖아. 맞아? 이해되니? 그게 해설에 나온 내용이라고. 해설에 나온 내용이라고. 무슨 말 알겠어? 아니, 우리가 어떻게 하기로 했어? 0부터 요 교점 네모까지 한 다음에 저 주어진 3차 함수 있어. 요 새끼 내가 fx라고 쓸게요. Fx라고 쓰고 요거 접선이 있어. 위에 있는 식에서 밑에 있는 식을 뺀 걸 적분해야 넓이가 나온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접선이 위에, 이 넓이 입장에서 보면 접선이 위에 있죠. 그럼 접선이 위에 있으니까 위에 있는 식에서 저 주어진 3차 함수식을 뺀 거를 적분을 해야 넓이가 나온단 말이야. 근데 얼마나 짜증나니? 왜? 너 이 넓이 구하려면, 이 교점 구하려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 이 새끼하고 이 새끼하고 연립방정식 풀어야 돼요. 물론 막 되게 막 힘든 건 아니지만 이거 갖다 놓고 이게 넘기고 0, 0은 이미 있으니까 조립제법 해서 막 하고 구해야 되는 거, 그리고 또 적분까지 해야 되고 이 과정을 거치시면 됩니다. 알겠니? 그게 정석풀이야. 정석풀이. 자, 그런데 우리는요, 선생님이 새로운 방법을 하나 알려줄 테니까 그 방법대로 푸는 연습을 해보시라고. 알겠니? 자, 그 방법을 쓰기 위해서 우리가 3차 함수의 어마어마한 성질을 하나 공부하게 될 건데요. 잘 보세요. 자, 이거를 노트에 연습에 정리해 주셔야 됩니다. 3차 함수 그래프가 이렇게 있습니다. 요걸 내가 fx라고 쓸게. 그리고 여기 딱 접하게끔 선을 하나 딱 그려볼게요. 접하게 해놓고, 그럼 뭐가 성립하냐면 바로 여기 있고요. 여기 있고요. 여기 극대가 나오는 어떤 값이 있죠. 그리고 뭐가 존재하냐면 얘들아, 바로 요 가운데 지점에 어떤 값이 존재하는데 얘를 우리가 뭐라고 부를 거냐면 이 친구를 우리가 변곡점이라고 부릅니다. 변곡점. 뭐 인생에 변곡점이 있다 막 이런 얘기를 하죠. 변곡점. 3차 함수도 잘 봐. 이렇게 쭉 올라가고 내려오다가 내려오다가 고민하는 거야. 아, 내가 계속 내려갈까? 아, 내가 내 인생이 계속 떨어지기만 할까? 아니야, 나는 박차고 올라갈 거야! 라는 결정을 하는 변곡점, 생각의 변신을 주게 되는 바로 이 타이밍이 있다는 거죠. 3차 함수로 바로 이 변곡점을 갖게 됩니다. 이 변곡점을 기준으로 이 3차 함수는 대칭함수를 이룹니다. 그 얘기는 나중에 우리가 요 대칭이나 이런 건 나중에 할 거고요. 중요한 거는 이렇게 극대가 되는 거 자르고 극소가 되는 거 변곡점을 자르면 그래프가 좀 다르게 보이지만 이 길이가 모두 같게 납니다. 모두 같아요. 그래서 이 변곡점을 기준으로 뭐가 성립하냐면 요 길이와 요 길이비가 항상 2대 1의 길이비를 갖추게 됩니다. 알았니? 마찬가지로 요거를 내가 만약에 요렇게 어떻게 기울어지게 요렇게 그렸어. 요렇게 그렸어. 그리고 나서 내가 이렇게 그리면 이렇게 그렸어요. 이렇게 그리면 여기 만나는 바로 요 포인트와 여기 바로 변곡점이 되는 요 포인트와 이 포인트를 내가 쭉 자르잖아. 그러면 요 길이비가 몇 대 몇이 된다고? 여기 1대 2가 된다고. 요게 1대 2가 되면 요 밑에 요 길이비도 요 길이비도 몇 대면 1대 2가 됩니다. 알겠니? 그럼 도대체 변곡점을 어떻게 찾을 건데? 변곡점은요, 두 번 미분했을 때 0이 되는 값이 되옵니다. 두 번 미분했을 때 0이 되는 포인트가 바로 변곡점이 돼. 알겠니? 그럼 잘 봐. 이 친구를 한 번 더 미분하자고. 한 번 더 미분하면 6x 빼기 6이 되죠. 그럼 는 0을 찾으라고. 그럼 x가 뭐일 때 1이잖아. x가 1일 때 0 되죠. 바로 변곡점이 여기 존재한다고. 여기. 쫙 여기가 1이라고요. 됐니? 저희가 1이라고. 그래서 저희가 여기가 1대 2가 된다고. 응? 알았니? 요 길이비가 1대 2가 될 거라고. 요게 1대 2가 되면 요 길이비도, 요 길이비와 요 길이비도 얘들아 1대 2가 될 거니까 요 길이가 1이죠? 요 길이 2가 돼야 되니까 이거 3이 나온다고. 어? 연립방정식 안 풀어도 이 교점을 구할 수 있더라. 변곡점을 알면. 알겠지? 3차 함수는 무조건 변곡점이 존재합니다. 알았어? 두 번 미분해서 0이 되는 값을 찾아줍니다. 알았니? 자, 그 다음에 어떤 팁이 또 있었냐면 우리 이런 거 우리 2차 함수 하면서 넓이 구하는 공식 세 가지 공부했던 거 기억나니?
기억 안 나? 기억 안 나? 이렇게 했을 때 여기가 3차 함수 알파, 여기 베타 했을 때 여기 fx 함수식 만들 수 있다 그랬죠? Fx는 알파는 관통하고 베타는 접하니까 이렇게 제곱해서 지나고 최고차항 a라고 이렇게 했을 때 이 넓이 구하는 공식을 선생님이 잠깐 언급했었는데 기억이 안 나? <laughs> 기억이 안 나? 그래서 이건 기억하니? 그러면 너희들 자, 이렇게 해서 여기 2차 함수가 있죠? 얘가 알파고 얘가 베타야. 베타인데 이 넓이를 구하는 공식은 그래 이건 알겠지 이제. 아, 주구장창 썼잖아. 이건 뭐야? 6분의 최고차항 계수 절대값 해주고 큰 근에서 작은 근 뺀 거에 몇 승? 세제곱 해주면 넓이가 나온다 그랬죠. 맞아? 그러면 3차 함수는 어떤 게 성립한다? 얘도 넓이 공식 있다 그랬어. 공식 적어 놓으세요. 12분의 최고차항 계수에서 절대값 해주시고 큰 근에서 작은 근 뺀 거에 요건 3승이었죠? 여긴 4승 해주면 된다 이거지. 알겠니? 자, 그래서 일로 오시면 이 넓이를 구한다 라고 하면 넓이 어떻게 구한다고 찍 써주시고 12분의 맞아? 최고차항 계수 뭐예요? 1이죠? 1이니까 쓸 필요 없고 큰 근에서 작은 근을 뺀 거에 4승, 3에 4승 이러면 넓이가 나오는 거야. 알겠니? 그럼 3 하나씩 약분되니까 뭐야? 4분의 3, 3, 9, 3, 9, 27, 27 이렇게 나오겠죠. 이게 답이야. 적분인데 적분 하나도 안 하고도 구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 공식을 알고 있으면. 알겠니? 두 가지 팁 기억하세요. 3차 함수는 반드시 변곡점이 존재한다. 변곡점은 두 번 미분했을 때 0이 되는 포인트가 되고요. 극대 변곡점 극소를 자르게 딱 자르면 요게 2대 1이 된다. 알았니? 반드시 극대 극소가 아닌 포인트라도 됩니다. 어? 극대 극소가 아니고 여기 접하는 데라 해도 이렇게 이렇게 된다고. 여기 봐봐. 얘가 극대 극소가 아니라고. 그런데도 1대 2가 성립한다고요. 알았니? 그리고 3차 함수 알파, 베타 접할 때 3차 함수 넓이, 요 넓이 구하는 공식도 있었다 라는 컨셉 같이 기억해서 역시 요걸 눈으로 보고 아무리 외우려고 해도 안 됩니다. 옆에 있는 유제를 풀면서 풀 때 이 선생님이 알려준 요 방법을 활용해서 풀려고 노력을 해야 돼. 알겠니? 그러면 1분 만에 풀 수가 있습니다. 됐어? 자, 유제 연습하시고 homework도 연습하시고 우리 다음 시간, 다음 유형으로 넘어갑시다.